고2들 힘들지? 화이팅이야!
자, 24번. 지금 보니까 고2 모의고사 지문이 다 재미가 별로 없네. <laughs> 아이고, 어쩌면 좋아. 그래도 이해를 좀 잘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돕도록 노력을 해볼게요. 너무 속상하다. 아, 어쩜 이렇게 재미없는 지문들만 할까? Mental development. 자, 정신적 발달이죠. 정신적 발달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무엇으로? Individuals. 그 개인들. Increasingly mastering social codes and signals themselves. 그러니까는 <clears throat> 봐봐. 지금 여기서 개인들로 구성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자, 이 of의 목적어는 말이지. 이 of의 목적어는 바로 mastering이에요. 얘가 목적어예요. of의 목적어고, 그리고 얘는 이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입니다. mastering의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하면 이제 말이 되지. 정서적 발달은 개인들이 점점 더 습득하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무엇을 습득해요? Social codes and signals themselves. 자기들 스스로 사회적 규범과 신호를 습득하는 것으로, mastering, 그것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정신적 발달. 그리고 콤마 which가 나왔는데요. 자, 이러면 우리 이거 뭐로 바뀔 수 있을까? 일단은 and, 그리고 they can master. 그리고 이 사람들은 이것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 목적어가 없어요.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고 원래 이게 and로 바뀌면 이거는 master them이 될 겁니다. And them으로 바뀔 수 있는 거예요. 콤마 which는 왜 그럴까요? 지금 이 선행사가 바로 뭐야? Social codes and signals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것들을 social codes and signals를 습득할 수 있다. 언제만? Only when. Only when. 뭐 할 때만? In social situations. 어떤 사회적 상황에서만 습득할 수 있는데 그것들을 with support of more competent individuals, typically adults. 좀 더 유능한, 좀 더 유능한이다. more가 앞에 붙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그 좀 더 유능한 그런 개인들, 이런 특히 일반적으로 어른들의 그런 도움과 함께 있는 그런 사회적 상황에서만 그들은 이런 social codes와 signals를 습득할 수 있는 거예요. Oh my God. 그렇구나. 그렇지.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어야 너희들이 알지. social code나 signals를. 근데 요즘은 그거 가르치는 데가 별로 많지가 않다? 그거 되게 속상해. 그래서. 학교에서도 잘 안 가르쳐요. 왜? 난리 나거든. 잘못 가르치면. 야, 수학 문제 칠판에다 풀게 했다고 우리 애가 지금 마음의 상처를 입었어요 하고 선생님이 고소를 당하는 판에 이런 사회적 규범을 가르치는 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들이 되어가고 있죠. 자, 어쨌든 이 문장 아주 좋았어. 자, 그리고 나서 in this sense라고 했으니까 지금 앞에 나왔던 이 내용들을 얘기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요 in this sense, 이런 면에서 mental development는 그래서 또 구성이 됩니다. 무엇으로? Internalizing social patterns. 그러니까는 이런 그 사회적인 양식을 내면화하는 거예요. Inter잖아. internal이잖아. 그치? 그래서 내면화하는 것과 그리고 점차적으로 becoming a responsible actor. 그러니까는 이렇게 되는 건데 책임 있는 actor, 여기서 배우 아니야. 행위자다. 행위자가 되는 것으로 구성이 된다는 거예요. 자, 알겠지? 자, 요거 좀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정신적 발달은 사회적 양식을 내면화하고 그리고 책임 있는 행위자가 되는 것, 이것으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요게 합해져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 사이에서? Among other responsible actors, 다른 책임 있는 행위자들 사이에서 점차적으로 gradually, 점차적으로 책임 있는 행위자가 되는 것과 이 사회적 양식을 내면화하는 것, 이것으로 정신적 발달은 구성되어 있다. 나 지금 발음 자꾸 새죠? 미안합니다. 지금 주말인데 지금 저녁 때를 반납하고 나 지금 금쪽 같은 내 새끼하고, 아, 우리 아들은 금쪽인 아니야. <laughs> 근데 금쪽 같은 내 새끼를 못 보고 내가 지금 수업을 하고 있어서 조금 말이 빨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보자. In Denmark. 덴마크에서는요, the age of criminal responsibility. 형사적 책임이 있는 그런 나이는 15 years old. 우리나라 촉법소년하고 비슷하네요. 그쵸? 그래서 15세예요. 그리고 이것은 의미합니다. And is로 될 수 있겠어요? 15세가 아니고 앞문장 전체를 지금 이 which가 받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We then, 그러면 우리는 말한다. That people. That이 여기 나왔는데 아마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고요. People have developed. 사람들이 발달했다고. 발달시켰다고. Sufficient mental maturity. 충분한 그런 정신적 성숙을 발달시켰다고. 뭐뭐 하기에 충분한이 될까요? To be accountable. 자, 여기에서 요 to부정사는요, 지금 sufficient를 꾸며주는 거예요. 부사적 용법이니까 가능하죠. 그죠? 뭐 하기에 be accountable for their actions at this point. 자, 이 시점, 바로 이 시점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어우, 나 오늘 왜 이래? 이 시점이 가리키는 것은 15세입니다. 이 15세는요, 바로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 충분한, accountable, 충분한 그런 정신적인 성숙을 발달시켰다고 우리는 우리가 얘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해되시죠? 어허. 우리도 그래서 촉법소년 이런 얘기가 있잖아, 그치? 형사 책임 연령은 좀 더 낮춰야 되기는 하는데 일단 보자. 그리고 and at the age of 18, 18세에는 사람들은 받습니다. 자, 이건 given인데 사실은 get이라고 해도 돼요. 사람들은 얻습니다. The right to vote. 이 투표하는 권리, 투표권을 받습니다. 그리고 and are thereby, 그것에 의해서라는 thereby, 그것에 의해서 are formally included in the basic democratic process. 바로 뭐야? 공식적으로 포함이 됩니다. 수동태죠. 어디에 포함돼요? In the basic democratic process. 기본적인 민주적 과정에 포함이 됩니다. 사람들은. 공식적으로라는 말을 빼먹을 뻔했네요. 공식적으로. I do not know. 나는 모른다. 뭐뭐인지죠? Whether는. These age boundaries are optimal. 자, 이런 연령의 경계가 최적인지 나는 모르겠다라는 거죠. But, 그러나 it is clear that, 자, it은 가주어, that은 진주어죠. 무엇이 명확한가요? Mental development, 이 정신적 발달이라고 하는 것은 발생을 합니다. 발생해요. 각기 다른 속도로 for different individuals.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속도로 일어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일어나고 이것은 무엇에 달려 있습니다 라고 하는 depend on이죠. 무엇에 달려 있습니까? 바로 on the social and family environment they have been given. 그 각각의 개인들이 부여받은 그런 사회적, 가정적 환경에 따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에 따라서 달라진다 라고 하는 것이 분명하다 라고 여기서 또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문장 좀 복잡했지만 찰지게 잘 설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따라서 therefore, 따라서 having formal limits for responsibility from a specific age that apply to everyone. 자, 여기까지가 주어부예요. 선생님이 뭐라고 했지? 주어가 너무 길어지면 비동사의 활용형 바로 앞까지라던가 아니면 조동사의 바로 앞, 아니면 동사 원형에 s, es 붙은 거 바로 앞. 그건 확실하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이제 거꾸로 한번 뒤집어 봅시다. 지금 전치사고 여기 보이고요. that이 나와 있는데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이라고 해서 지금 관계대명사절이 that apply to everyone에서 끝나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주어부는 맞는 거야. 근데 지금 요 that의 선행사는 바로 뭘까요? 앞에 나오는 responsibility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그 책임에 대해서 특정 연령부터 제한을 두는, 공식적인 제한을 두는 것은, 오호, 그쵸. 여기 지금 핵심 주어가 동명사, 그래서 단수죠. 따라서 동사는 is가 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그렇게 제한을 두는 것은, 공식적인 제한을 두는 것은 is somewhat questionable practice. 좀 약간 의심스러운, 질문을 해볼 수 있는 이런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의심스러운, 다소 의심스러운 관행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합니다. 그렇긴 해요. 그러니까는 초등학교 4학년이라고 해도 어떤 애는 뭐 중1처럼 <laughs> 보이는 애도 있고, 그죠? 어떤 아기들은 아직은 정말 초2 같이 보이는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다 동일하게 연령대를 다 얘네가 이렇게 안다라고 하면서 적용하기는 조금 무리는 있지만 그래도 법은 중요한 거니까 그거라도 없으면은 정말 난리 날 겁니다. 그죠? 저는 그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또 우리가 24번 공부해 봤는데요. 24번까지 하고 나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정말 어려운 이제 30번들로 확 넘어가면서 정말 어려운 지문들이 많이 나오죠. 가슴이 뜁니다. 자, 일단은 이 지문 주제요로도 나올 수 있는데, 그치? 정신적 발달은 환경, 조건에 따라 다르게 일어나며 일어나기에 모두 동일하게, 동일한 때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자, 요거를 주제, 제목, 요지를 풀 때 꼭 명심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 외에도 어법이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이 많이 복잡했죠, 그죠? 그리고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순서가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순서가 나오게 되면은 자, 마지막이 C, in Denmark가 B, 그리고 여기 in this sense가 A가 될 것 같습니다. 순서가 나올 수 있겠고 어법 좀 잘 보세요. 어법이 정말 좀 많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꼭 좀 기억해 주시고요. 어법하고 순서 그거 외에는 딱히 이제 더 나온다라고 하기가 약간 애매합니다. 근데 한 번만 더 보자. 애매해. <laughs> 애매합니다. 그리고 일치불일치도 나올 수 있겠네요. 일치, 불일치. 일치불일치 나오면은 정말 해석을 잘해야 돼서 좀 어려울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24번 마쳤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저는 이제 29번에서 다시 찾아뵐게요. 여러분, 화이팅이에요. 자, like도 많이 눌러주면 좀 좋지요. 고2들 제발 수업 많이 들어주세요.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정확하게 잘 할 수 있어야만 여러분들 수능도 잘할 수 있어요. 기술이 필요한 문제 유형들이지만 그래도 독해 실력이 없으면 그 기술은 정말 무용지물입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 화이팅!